안녕하세요, 모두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케아 소형 가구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오늘은 이케아 화이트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요 그 인테리어의 화이트 색깔이 무척 좀 물건이 적지 않더라도 깔끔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웬만한 물건들을 화이트로 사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 그 중에서도 좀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케아 제품에서, 이케아 제품 중에서 일단 화이트 믹싱볼 이 종이거든요. 화이트 믹싱볼. 자, <clears throat> 이 화이트 믹싱볼 이 종. 사이즈가 딱 두 개가 같이 이렇게 넣어져서 팔고 있어요. 이게 이제 볼, 그냥 볼이잖아요. 제가 그 전에 사용하던 볼이 있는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조금 커가지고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자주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사이즈를 찾다가 요렇게 이 종 세트가 팔길래 이게, 이게 두 개인데도 육천구백 원을 하거든요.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다 뭐 쌀도 씻을 수 있고요. 뭐 음식을 반찬을 무칠 때도 사용합니다. 이것의 장점은 이렇게 손잡이처럼 이쪽이 손잡이처럼 되어 있지만 되어 있는 것도 장점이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을 흘려보낼 때, 국물을 따라 버릴 때, 이럴 때 약간 이쪽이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가지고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리고 이 안쪽을 보시면 약간 반짝반짝 거리잖아요. 이것 때문에 음식에 물이 들지 않더라고요. 깨끗하게 잘 씻기고 물도 들지 않으면서 또 이렇게 가볍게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. 이 밑에는 약간 고무처럼 말랑말랑한 느낌도 있어요. 이게 실리콘은 아니겠지만 여기 이, 이 똑같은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어가지고 이게 밀리지가 않거든요. 얘도 그래요. 얘도 똑같이 밀리지 않도록 또 처리를 했어요. 밑에를. 제가 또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제가 사용하는 스텐볼도 밑에가 이렇게 그 실리콘으로 돼 있어가지고 안 밀려서 너무 편리한데 얘도 이렇게 막 어떤 거는 여기가 너무 미끄러, 미끌미끌해서 막 미-, 굴러다니잖아요. 잘못하면 이게 넘어지면 쏟아진단 말이죠. <laughs> 근데 얘는 요 밑에까지도 이렇게 잘, 어, 정말 이케아는 너무 생각을 많이 해-, 하고서 제품을 만드는 것 같아요. 요 볼 간편하게 사용하시는 플라스틱 볼 화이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것은 어, 요렇-, 여기 보시면은 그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수세미예요. 제가 인생 수세미 해가지고 올린 영상이 있-, 보-, 보시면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. 얘도 화이트템이라서 <laughs> 이렇게 같이 소개를 드려요. 세 개에 천이백 원, 세 개에 천이백 원에 팔아요. 사실 얘가 오래 쓸 수 있는 사실 그런 소재 재질은 아니에요. 하나를 쓰면은 어, 한 일주일? 이, 길면 이 주 정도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, 사실은 수세미는 계속 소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회용 수세미 쓰시는 분도 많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오랫동안 계속 쓰는 것은 쓰지 않게끔 나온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쨌든 세 개에 천이백 원이기 때문에 큰 부담은 사실 안 돼요. 천이백 원짜리 하나 사면 한 달도 더 쓰는 거잖아요. 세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. 그래서 괜찮더라고요, 여러분. 저는 다른 수세미를 아, 한번 써볼까 하고 쓰다가도 이걸로 꼭 돌아옵니다. 얘가 어쨌든 제일 괜찮아요. 여러분들께 강추드려요. 그리고 이거는 또 콜랜더, 아주 유명한 콜랜더인데요. 제가 이 콜랜더를 참 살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. 가격이 만 구천구백 원이에요. 그래서 사실 저는 가성비템을 쓰기 때문에 이, 이거 사는데 만 구천구백 원을 드리는 건 돈이 아깝더라고요. 근데 너무 예뻐가지고, 너무 예뻐가지고 꾹꾹 참다가 하나 예전에 샀어요. 이것도 산지는 일 년이 넘은 것 같네요. 여기를, 이거를 뭐 채반처럼 쓰지는 않고요. 여기다가 먹을 간식, 과일 이런 거 담아서 식탁 위에 올려두면은 가족들이 아주 잘 가져다 먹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, 이렇게 놔두기만 해도 너무 예쁘잖아요. <laughs> 예쁜 템! 여러분들도 그 이게 비슷한 것들도 딴 데서 팔기는 해요. 뭐 모던하우스라던가 그런 데서 사시더라도 괜찮은데 이케아 것도 괜찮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립니다. 이렇게 스텐 재질이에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도 소개드릴 건 요 솔인데요. 요 솔은 어떤 솔이냐면은 병, 병솔이에요. 병솔. 어, 작은 구멍에도 들어가는 병솔이거든요. 이 병솔이 사실 길이가 이렇게 길어요. 그래가지고 웬만한 물병, 웬만한 텀블러 이런 건 다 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두껍지는 않아요. 그래가지고 웬만큼 구멍이 작은, 예를 들면 뭐 소주병, 참기름병 이런 거에도 다 들어갑니다. 그래서 넣, 넣어서 닦기가, 보통 그냥 병솔로 나온 건 여기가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요. 그래서 그 병, 입구가 좁은 그런 병들은 씻기가 매우 어려운데 얘는 여기가 되게 작, 조그맣게 돼 있어서 너무 작은 입구가 아닌 이상엔 다 들어가요. 그래서 빨대보다 조금 더 두껍다고 보시면 돼요. 빨대 한 세 개 합쳐놓은 거 정도? 그래서 쓸, 잘 씻겨지고, 이거는 제가 진짜 거의 산지 이 년이 됐는데도 이게 더러워지지도 않아요. 계속 너무나 잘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여기 고리가 있어가지고 딱 그 싱크대 근처에 걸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것은 뭐냐면요, 식기건조대예요. 식기건조대. 이게 굉장히 가성비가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. 뭐냐면은 이게 가격이 사천 원이거든요. 식기건조대 플룬드라라는 건데 사천 원밖에 하질 않아요. <laughs> 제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뭐지 하고서 사봤는데, 여기에는 보이시는 것처럼 숟가락을 씻어서 넣으시면 돼요. 여기 구멍 다 있거든요.
숟가락 쏘셔서 되고, 여기는 다 이렇게 접시를 수납할 수 있게 돼 있잖아요. 보시는 것처럼 이게 막 흐물흐물하진 않아요. 이게 흐물흐물하진 않아요. 근데 이걸 그 가격에 판다라는 게, 다이소에서도 비슷한 것들이 나오지만 크기에 있어서는 얘가 크기는 가장 큰 것 같아요. 이 가격대에 비해서 크고 색깔도 화이트인데다가 뭐 가끔 물때가 생기면 닦아주면 또 개-, 금방 닦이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이 부분은 이 부분은 뭐, 뭐냐면 컵을, 컵을 끼울 수가 있는 거예요. 컵, 이케아 컵인데요. 이 컵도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건조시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컵이 세 개나 들어가요. 이런 것까지. 그리고 이쪽에도 또 컵이 있어요. 컵 놓는 곳이 하나, 둘, 셋, 네 군데나 있고 여기도 또 있어요. 컵을 같이 이렇게 수납해서 건조시킬 수 있다라는 장점. 어떻게 이케아는 이 모든 걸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. 정말. 한 번씩 이런 거 발견할 때마다 무척 놀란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, 많이 알고 계시는 바로 요 바구니예요. 리사 토르프 너무 유명해서 여러분들 이게 모던하우스에도 또 똑같은 게 나왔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다이소 걸 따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아, 이케아 걸 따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요렇게 원목 손잡이가 되어 있고, 이것은 야, 뭐 양파 종이를 여기다 넣어서 양, 신문이나 이런 거 넣고 양파를 넣어도 되고, 저는 이런 행주, 요것도 화이트템은 아니지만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 있는 요런 행주를 린니그 네 개 세트에 팔거든요. 요거 되게 커서 요거는 사실은 덮개용으로 저는 아주 많이 사용해요. 이렇게 뭐 여기 이런 데다가 물건들을 넣고서 요렇게 덮어놔도 굉장히 예쁘거든요. 요, 요거 네 개에 삼천구백 원. 하나가 지금 다른 데 덮여져 있어가지고 제가 세 개 보여드리고, 이런 행주들을 저는 여기다가 수납합니다. 수납. 이런 행주들. 자주 쓰는 행주는 다른 곳에 수납하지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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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먼지를 덮어, 덮어주는 행주들은 또 이렇게 제가 수납을 하거든요. 이렇게 수납해도 너무 괜찮아요. 여기에 요런, 이것도 이케아 제품입니다. 이케아에서 산 또 이렇게 예쁜 게 팔아요. <laughs> 이걸 이렇게 좀 살짝 덮어놓기만 해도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어쩜 이케아는 이렇게 뭘 하나를 만들어도 이렇게 야무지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 요, 요 바구니 여러분들 웬만한 분들 이제 하나씩 가지고 계시겠지만 요것도 강추드립니다. 요 화이트템 중에 요 아, 앞치마를 하나 보여드리려고요. 요 앞치마는 굉장히 가격이 저렴한데 삼천 원이에요. 삼천 원. 다이소에도 삼천 원짜리 그 앞치마가 있는데 사실 다이소 앞치마도 너무 예쁜 게 많잖아요. 근데 얘는 크기가 크고 그리고 또 뭐랄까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. 사-, 디자인도 너무 예쁘죠. 자, 이것도 보여드릴게요. 앞치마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렇게 목에 거는 형식으로 돼 있고요. 요건 또 이렇게 허리를 둘러주는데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서 앞에까지 묶을 수가 있어요. 모든 이케아의 모든 앞치마는 다 이렇게 줄이 길더라고요. 어, 허리 두-, 두꺼운 사람을 고려한 것인지 아니면 보통 이렇게 앞으로 묶어서 사용하는 <laughs> 것인지 알 수는 없는데 어쨌든 모든 이케아의 앞치마는 다 이렇게 기-, 그 줄이 길어요. 그리고선 이렇게 보면은 길이도 길어요. 지금 제가 키가 좀 작은데 작아서 더 길어 보이거든요. 보세요. 이렇게까지 길어요. 무릎 밑에까지 내려가거든요. 이걸 약간 위로 올렸는데도 불구하고요. 그런데 이게 이제 키 크신 남자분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키 크신 남자분들도 사용할 수 있고, 얘는 진짜 삼천 원짜리 <laughs> 혜자템 아닙니까? <laughs> 이래가지고 색깔이 너무 깔끔해가지고 마음에 들어서 이것도 애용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. 또 마지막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것은 요 지금 의류 건조대, 의류 건조대. 옷을 빨고 나서 건조대 건, 걸잖아요. 근데 저는 큰 게 필요 없어요. 건조기가 요즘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그런데 뭐 이불을 한 번씩 한다, 빤다든지 널, 널어 놓는다든지 뭔가 좀 어떤 옷은 건조기에 돌릴 수 없는 옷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널어 놓을 이 건조대가 필요하겠더라고요. 근데 제가 다이소 거도 받고 확인해봐도 이게 가장 제가 볼 때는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는 지금 가격이 칠천, 칠천 원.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. 이게 칠천 원밖에 안 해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다리가 펼쳐지면서 이것도 단단한 편이에요. 단단한 편. 생각보다는 이렇게 하면 뭐 꼬부라질 정도로 얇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뭐 이게 밑으로 막 늘어지거나 그러지 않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접어서 요렇게 접어서 이쪽 다리를, 아, 제가 반대로 했어요. 반대로. 이렇게 <laughs> 접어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내리면 되는 거거든요. 굉장히 이게 간편해요. 이렇게 간편해요. 그리고 튼튼하고, 그리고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으니까 양말, 수건 뭐 이런 것들을 잘 널어 놓을 수가 있어요, 여러분. 요거 칠천 원짜리. 어, 다이소에는, 다이소에 있는 건 좀 너무 커요. 제가 볼 때는 저한테는 그게 너무 큰데 요, 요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서 구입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추천드립니다. 화이트. 여러분, 이렇게 많은 화이트템을 가지고 또 여러분에게 왔는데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화이트템을 가지고 또 찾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그때까지 또 안녕히 계시고 또 그때 또 뵙도록 해요. 안녕히 계세요.